주기도문으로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기도할 수 있음이 은혜이고 말씀 들을 수 있음이 은혜이며 찬양할 수 있음이 은혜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것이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고 주님만 바라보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의 나눔과 섬김의 교회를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땅 가운데 복음의 등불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나눔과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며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성도님들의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 예배 자리에서 회복을 경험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이 잘 세워지기 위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진정한 제자로 거듭나게 하시며 여러 훈련과 예배와 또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시며 소그룹 안에서 함께 성숙하여져 가기 위하여 나아가고 있사오니 가장 총무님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며 함께하는 가원들에게도 하나님을 따르는 귀한 순종의 발걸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교역자들에게도 또 부서의 리더들에게도 리더십들에게도 하나님 하늘의 지혜와 분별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지치지 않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겸손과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자들 되게 하시며 학업과 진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싱가포르라는 다문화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하시며 열방을 품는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꿈이 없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꿈을 꿀 수 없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시대 가운데 우리의 귀한 자녀들이, 귀한 청년들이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고 비전을 품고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아는 귀한 자들, 다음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캠프와 또 수련회를 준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이 함께하게 하시며 교역자와 교사, 스태프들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안전하고 은혜롭게 섬기며 캠프와 수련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공동체로 성장하며 말씀과 기도 가운데 새롭게 되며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활동과 프로그램 가운데 안전하게 진행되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즐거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 안에서 기쁨과 소망을 누리는 시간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우리의 귀한 자녀들이 수련회 캠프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로 자라나게 하시며 평생에 잊을 수 없는 이 캠프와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세우시는 주님, 각 가정마다 사랑과 화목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간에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진정한 사랑이 넘치게 하시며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서로 축복하며 믿음의 가정으로, 믿음의 유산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일터와 사업장 위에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정직과 성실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며 필요들을 채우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한 줄기 빛 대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광야 같은 인생을 걸을지라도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치유의 하나님, 그들의 육신의 질병을, 육신의 고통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몸과 마음이 지친 가족들에게도 평안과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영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많은 방법으로 하나님 낫고자 하는 자들에게 믿음으로 함께 하시며 소망과 감사로 마음을 지켜주시며 사랑 안에서 새 힘을 얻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롭거나 두려움 속에 있는 자들에게 성령의 위로하심과 평안을 부어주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를 날마다 경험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의 주인 되신 하나님, 싱가포르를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파되게 하시고 이 사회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분열과 또 불신이 자리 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영적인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셔서 지금까지 부어주신 은혜가 날마다 더해져서 앞으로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통일을 위해서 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지하에서 죽음을 무릅쓰고 예배하고 있는 그들에게도 하나님 예배드릴 수 있는 자유의 은혜가 허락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또 여러 열방에서 고통당하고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 새 힘과 새 은혜를 날마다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사랑하여 하나님 앞에 또 선교와 헌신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든 각자의 자리, 선교의 나라 선교사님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더하여 주셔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그 땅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그 땅들이 하나님께 무릎 꿇는 은혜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열매가 참 더딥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어떤 것에서부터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담대하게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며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열매가 그 땅 가운데 뿌려지게 하시며 눈물로 씨를 거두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싱가포르 땅 가운데서 나눔과 섬김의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